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사 K 귀걸이를 살 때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 금속 알러지가 있다면 화이트 골드는 피하셔야 합니다. 요즘 쿨 톤이라면서 주얼리도 무조건 화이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근데 만약 내 여자친구가 금속 알러지가 있다면 화이트 골드는 피해주세요. 십사 K는 황금이 오십팔 점 오 퍼센트가 함유된 금속을 의미해요. 나머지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의 금속을 아무리 하얀 빛을 내도 금속으로 합금한다 해도 노란 빛을 아예 지워버릴 수는 없다고 해요. 그래서 십사 K 화이트 골드는 하얗게 코팅하는 도금 공정을 거치는데요. 도금하는 과정에서 대부분 니켈 성분이 들어가게 됩니다. 요즘은 무니켈 도금도 있긴 한데 반지나 목걸이와 다르게 귀걸이는 귀를 뚫고 귀 속에 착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금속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십사 K 화이트 골드 귀걸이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. 만약 화이트 골드만 잘 어울린다면 기침이라도 옐로우 골드로 된 걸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여자친구가 선호하는 골드 색상을 알아두는 거예요. 귀걸이만 하나씩 하는 경우는 상관없지만 만약 여러 곳을 뚫어서 다양한 피어싱을 하시는 분이라면 공감할 이야기예요. 레이어드 할 때 보통은 금속 색상도 깔맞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내 여자친구가 하고 다니는 귀걸이나 피어싱 색상이 주로 어떤 색인지 파악하고 그 골드 색상으로 귀걸이를 사는 센스를 발휘한다면 백 점 남자친구가 될 수 있어요. 십사 K 골드는 대표적으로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Yellow gold, rose gold, 샴페인 골드, 화이트 골드 이렇게 있는데요. 요즘은 다양한 합금 방법으로 브랜드만의 다양한 골드 컬러가 나오고 있어요. 방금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네 가지 색상만 알고 있어도 십사 K 귀걸이를 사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. 오늘은 귀걸이 살 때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만약 귀걸이 살 때 고민되는 점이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